탈무드를 아는가라고 하는 일화 하나가 있습니다. 예전에 어느 한 랍비가 회당에 새롭게 부임을 했습니다. 부임하고 보니까 회당이 너무 오래되어 낡았습니다. 수리가 필요할 것 같다라고 하여서 사람들과 의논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랍비가 사람들에게 제안을 합니다. 기부금을 받아서 찬조금을 받아서 회당을 수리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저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던 가운데에 그 마을에 한 부자가, 어느 정도 돈이 꽤 많은 부자가 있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랍비가 말합니다. 저는 그러면 먼저 그 부자에게 찾아가서 좀 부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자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닙니다. 안 됩니다. 그 부자는 너무 인색하여서 야박하여서 회당 수리를 결코 하지 않을 겁니다. 수리하는 데에 찬조를 하지 않을 겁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다음날 랍비는 소문난 부자를 찾아갔습니다. 자초지종을 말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회당을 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찬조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하자 아니나 다를까 인색한 부자는 한마디로 이런 핑계 저런 핑계를 대면서 거절해 버립니다. 그래서 랍비가 인색한 부자에게 탈무드를 아십니까? 라고 말하면서 하는 말인즉슨, 갈릴리와 사해가 있는데 갈릴리는 위에서 내려오는 물을 받아서 다시 아래로 흘려 내려 보내지만 사해는 내려오는 물을 받기만 합니다. 그래서 갈릴리는 살아있다면 사해는 말 그대로 죽음의 바다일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누구 들으라고 누구에게 하는 말입니까? 부자 당신이 너무 인색하지 않습니까? 가진 게 있으면 다른 사람들과 나눌 줄도 알아야 되는데 왜 그렇게 움켜쥐려고만 하고 있습니까? 움켜쥐고 있다는 것이 결코 좋은 것은 아닙니다 라고 비꼬듯이 말한 것이었습니다. 그 말을 알아차린 인색한 부자도 랍비에게 말합니다. 선생님, 랍비 선생님, 제가 사실은 몰래 몰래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도록 착한 일을, 좋은 일을 엄청 많이 했답니다 라고 속삭이듯 말합니다. 그 말을 들은 랍비가 부자에게 다시 말합니다. 내가 알고 있기로는 당신이 몰래 한 좋지 못한 일들은 많이 소문이 나 있는 반면 당신이 몰래 한 선한 일은 결코 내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라고 반문해 줬습니다. 그 부자는 선한 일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 우리가 살아가는, 살아가면서 살아가는 그 모든 일들이 드러나지 않을 일들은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든지 간에 밝혀지지 않을 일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까? 이왕 다른 사람에게 소문이 난다면 좋지 못한 소문보다는 좋은 소문이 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삶, 신앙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신앙의 본질적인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영광이겠습니까? 아니면 고난이겠습니까? 신앙의 목적이, 신앙의 본질이 고난이겠습니까? 아니면 영광이겠습니까? 생각해보면 영광이다라고 말할 겁니다. 아니, 최소한 영광일, 영광일 것 같다라고 생각할 겁니다. 우리의 신앙이 본질이 영광인지 고난인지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로마서 오 장 시작하는 일 절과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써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로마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읽어야 할 말씀 중에 하나를 많은 목회자들이 말하고 있는 로마서. 그 로마서 오 장 시작하는 데 있어서 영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날마다 날마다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신앙의 본질은 고난이라는 겁니까? 영광이라는 겁니까? 영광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의 로마서 오 장 일 절과 이 절 뿐이겠습니까? 그 뒤에 이어지는 삼 절, 사 절 말씀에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다시 살펴봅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 줄 알미로다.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 우리의 신앙의 목적이, 이유가 영광으로 결론 맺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성경에서 그렇게 하고 모든 것을 영광으로 말씀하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말씀이 오 장, 로마서 오 장 이후에 진행되어지는 말씀에 보니까 영광이라고 말씀을 하신 이후에 뭔가 분위기가 조금 바뀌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그러면 우리의 신앙의 본질이 영광이 아닐 수도 있는 것 아닌가? 환난 중에도 이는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영광이라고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영광이라고 결론 짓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환난과 인내 그리고 연단이라는 말을 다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생각해 보면 우리의 신앙의 본질은 영광이라는 겁니까? 아니면 고난이라는 겁니까? 성경은 도대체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말씀이 진행되어지고 진행되어져서 로마서 팔 장에 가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냐면 십칠 절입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여기까지는 다시 너무 우리가 선호할 만한 말씀입니다. 그렇구나, 신앙의 본질은 과연 영광이구나라고 할 법한데 십칠 절 마지막 부분에 가서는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무엇이라고 말씀되어 있을까요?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서 즐거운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데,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로서의 삶을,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반드시 무엇이 있어야 된다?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신앙의 본질은, 신앙의 목적은, 결과는 영광이라는 겁니까? 고난이라는 겁니까?
분명히 그렇게 물어도 생각해 보아도 아니요, 그래도 영광 아닙니까? 라고 말하겠죠. 하지만 다시 우리가 생각해 보면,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엄청난 그 영광을 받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도 고난을 함께 받아야 된다라고 한다면 과연 어떤 사람이, 얼마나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을 받을 수 있다는데, 고난 그것쯤이야 내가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고난이든 나는 다 감내할 수 있습니다. 다 받아서 이겨내서 로마서에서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환난도 인내도 연단도 어떤 것을 통해서도 나는 고난을 충분히 겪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 영광만 주어진다면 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어느 정도 되어지겠습니까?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받고 싶은데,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데, 그런데 고난은 좀 그렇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 생각해 보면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위로의 말씀으로 바꾸어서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영광을 받기 위해서 우리에게 엄청난 고난도 우리가 역시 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늘로 부어주시는 엄청난 그 영광을 말 그대로 하나님의 영광인 줄 제대로 알려면 고난이 최소한 무엇인지는 알고 있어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말씀으로 이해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영광만 주어진다면, 처음부터 고난이 뭔지 모르고 온전히 영광만 주어진다면 과연 영광을 영광으로 알겠느냐는 것입니다. 고난 없이 영광만 주어진다면 다음에서 말씀을 드리는 이런 사람들과 같이 될 심상이 크다는 거죠. 오늘 오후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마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편지하면서 하는 말 가운데에 너희들 중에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이 있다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편지하면서 하는 말이었습니다. 빌립보 교회 안에 어떤 사람들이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갔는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살펴보면 소위 철학적으로 말하는 에피쿠로스 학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사람들 무리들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에피쿠로스 학파, 이런 사람들은 쾌락주의 혹은 향락주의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저들이 주장하기로는 우리는 육체적인 그런 향락, 쾌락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그런 쾌락을 원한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에피쿠로스 학파들이 말하는 것은 고통의 부재, 그러니까 고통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저들의 유효 삶의 목적이다 라고 말하면서 정신적인 어떤 향락, 정신적인 즐거움을 추구한다. 그러면서 키레네 학파라고 하는 사람들이 육체적인 그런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지 본질적으로 우리는 에피쿠로스의 사람들은 다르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아무튼 저들은 향락을, 쾌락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남녀가 성인이 되어서 어른이 되어서 가정을 이룹니다. 부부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부부가 힘을 합쳐서 어떻게 복된 삶을 살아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저들은 향락주의로 알려져 있는 저들은 많은 첩들을 거느린다는 거죠. 많은 아내를 거느리면서 그것이 자신들에게 주어지는 영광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더라는 겁니다. 신앙생활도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어떻게 오직 말씀, 오직 기도, 오직 예배만을 주장하면서 주창하면서 살아가겠느냐? 인생이라는 것이 즐기면서 살아가면 되는 것 아니겠느냐라고 하면서 신앙생활 가운데에서도 오늘은 누구와 함께 어디에서 즐겁게 놀까라는 생각으로 살아가더라는 겁니다. 그것을 저들은 부끄럽게 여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영광으로 여기면서 살아가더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적인 영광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가서 살펴봅니다. 본문에 나타난 시기를 말하기로는 여호야김 제사 년이다. 주전 예수님께서 나시기 육백오 년 전, 육백여 년 전에 이런 일이 있었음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로부터 오래전부터 계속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신 말씀 가운데에서 북쪽으로부터 시작되는 재앙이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시기가 바로 이 시기라는 건데요.
바벨론이 근동을 제패하고 엄청난 강국이 힘있는 나라가 되었을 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허락하십니다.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지금까지 내가 너희에게 너에게 구두로서 입술로서 말씀을 전했다면 지금부터는 두루마리 책에 내가 전하는 말씀을 기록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언제 때부터여야 되는가? 말씀해 보니까, 본문에 보니까 요시야 때부터 시작하여서 이스라엘과 북쪽을 말하죠. 그리고 유다와 그리고 모든 민족 열방을 향해서 말하는 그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고 다 기록하라. 언제 때부터 시간적이고 공간적인 범위 자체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해 주시면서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유다 민족을 위한 회개를 목적으로 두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 말씀 자체가 유다 민족들이 이제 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올 것이다 라고 하는 긍정적인 말씀이 아닌 그 반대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아셨습니다. 저들이 쉽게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고 준비하고 계셨던 것은 유다 민족들이 잘못하면 바로 재앙을 심판을 내리리라 라고 하는 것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루마리의 책을 기록하라 기록하라 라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유다 백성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리라, 놓치지 않으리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이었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유다 백성들에게 끝까지 기회를 주고 또 주는 것이다. 마지막 한순간까지 가능성을 하나님께서는 열어두셨다라고 하는 그것이었습니다. 근데 유다 백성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런 유다 백성들이 끝까지 영광을 비추시고 또 비추더라는 거죠. 이것을 짧게 한마디로 나눈다면 사죄의 은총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큰 영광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다 민족에게 내리고 또 내리셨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더욱더 현명하게 분명하게 저들에게 전달해 주기 위해서 오늘 본문의 삼십오 장 말씀에 보면 레갑 족속이라는 사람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들은 아브라함의 족속이기는 한데 성경에 보면 이방 민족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레갑 족속의 위로는 미디안, 그러면 기드온 때에 이스라엘과 대적했던 사람들, 더 위로 올라가면 모세 장인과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 아무튼 성경에서는 레갑 족속, 미디안 족속 후예들을 이방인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방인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엄청나게 순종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 말씀에 따라 순종하여야 될 유다 민족들과 다르게 저들은 저들의 선조로부터 내려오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 말에 레갑 족속들은 철두철미하게 순종하는 삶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방 민족인 레갑 족속들도 이렇게 순종하거늘 유다 민족들 너희들은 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느냐, 불순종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이죠. 너희들은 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지 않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앞에 삼십오 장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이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너희의 죄와 해야 할 의무를 너희들은 왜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는 레갑 사람들의 선조의 명을 받아서 준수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지 않느냐? 그런데 너희들은 내 말조차 듣지 않는구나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엄청 은총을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받고 살아가던 유다 민족들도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였는데 레갑 족속들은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더라는 겁니다. 오늘 여기에서 우리가 살펴보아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성경이 분류하고 있는 대로 레갑 족속은 이방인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본문을 위시하여서 저들은 어떤 민족으로 바뀌어지냐면 레위 민족, 그러니까 정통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레위 지파에 해당하는 그런 엄청난 은총을 받게 되어집니다. 무엇 때문에? 다시 말씀을 드리면 저들은 약속된 자녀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이유는 약속을 지키는 족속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촛대는 움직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약속의 자녀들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데 약속을, 비록 그것이 선조들의 명이라 하더라도 그 약속을 지키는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더 높이시더라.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춰질 것이 없다. 모든 것이 백일하에 드러나게 되어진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 안에 있으면서 그 영광의 빛이 드러나도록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